안녕하세요, 마이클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 자신에게 조금 힘을 주고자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끝까지 한번 나아가 보겠다. 이 분야에서 뼈를 묻는다. 하지만 현실은 매일매일 과연 맞는 길일까? 다른 길로 한번 전향을 해볼까? 고민을 안 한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. 분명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현재 자신의 위치, 상황에서 고민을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상윤아, 힘내자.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고 적어도 아쉬움과 후회를 남기지 말고 끝까지 한번 계속해보자. 못해봤던 거 다 도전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그때 가서 한번 다른 길을 찾아보자. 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분명히 잘하고 계실 거라고 스스로에게 잘 말씀을 해주시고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. 모두 힘내십시오. 이상 마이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